자, 이번에 할 컨텐츠는 어떤 컨텐츠냐? 또 신규 클래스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또 선수 추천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할 시간은 신규 클래스 FC치킨 가성비부터 성능 선수까지를 좀 추려와서 추천을 좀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일단 127의 비들리 골키퍼고요. 키가 6피트 6인치입니다. 스브도 괜찮아가지고 대갈미패가 좀 아쉽지만 고진을 쓴다면은 충분히 괜찮은 선수라고 보입니다. 최경록 선수고요. 플레이메이커고 대한민국 선수 중에 이렇게 현역으로 뛰는 선수 중에 양발을 구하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 좀 저렴하게 대한민국 단위를 꾸릴 때 양발로 쓸 수 있는 최경록 선수가 나왔다. 잭 루돈이고요. CAM이고요. 호크스브를 받았습니다. 이번 치킨 시즌이 이상하게 오버롤에 비해서 스탯이 다 별로야. 스탯은 별론데 스브나 가격이 저렴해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김대원 선수고요. LM이고 LM은 각성이 올라가면 속도가 올라간다. 그래서 페이스와 민첩성이 괜찮고 페이스 스브로 빠른 스브까지 받았습니다. 양발이고 체력은 8칸, 개인기는 4성입니다. 안드리히고요. 미드엔진 스브에 육각형 스탯을 받았고요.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6피트 1인치의 높높으로 투볼란치용으로 좀 그래도 가성비 있게 쓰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뽑아왔습니다. 다니엘 무뇨스고요. 풀백이 이번에 좀 괜찮게 나왔어요. 페이스, 수비, 피지컬 나쁘지 않고 민첩성 스탯도 괜찮습니다. 이동경 선수고요. 로켓의 양발. 로켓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약간 4-2-2-2 포메이션에 양쪽 날개에 쓰라는 그런 카드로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파스칼 그로스고요. 미드엔진 스브의 양발을 갖고 있습니다. 육각형 스탯이고요. 속도는 빠르지 않지만 그래도 육각형 스탯으로 무난하게 좀 쓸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것 같다. 솔랑케고요. 뭐 스브는 별론데 일단 그 토트넘 버프 130이 또 더 저렴해질 예정이라서 가성비 있게 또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우도기에기요. 우대기에도 잘 나왔어 이번에. 특별구성 수비에 페이스, 민첩성, 피지컬 좋고 수비 스탯이 살짝 떨어지는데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습니다. 히살리송이고요. 로켓스부의 양발 체력 8칸, 페이스, 민첩성, 슈팅, 피지컬 다 좋고요. 체력이 조금 딸리는 게 흠이지만 그래도 토트넘 버프가 있기 때문에 양발로 쓸 수 있는 괜찮은 선수라고 보입니다. 주민규 선수고요. 주민규 선수 뭐 미패는 좀 별로지만 우리 대한민국 선수 중에 피지컬 굉장히 좋은 공격수 중에 하나거든요. 높낮이라서 침투가 또 괜찮을 거다. 주앙 페드르고요. 131이고 마에스트로 스브고요. 가격이 이거보다는 좀 떨어질 겁니다. 체력이 8칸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하나 아쉬운 거는 개인기가 4성이라는 점밖에 없네요. S2 피난이고요. 플라잉 스브의 페이스, 민첩성, 수비, 피지컬 다 좋습니다. 노보의 동량으로 좀 공격적인 성향의 풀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슐러더베크고요. 스톤 스브를 받았고 페이스 빠르고 민첩성은 키가 크기 때문에 조금 낮습니다. 수비, 피지컬 나쁘지 않고요.
미토마고요. 슈퍼카를 받았고 체력은 8칸, 페이스 민첩성 높고 피지컬이 살짝 약한 감은 있지만 또 높낮이 활동량으로 침투가 되게 좋은 그런 선수입니다. 소보슬레이고요. 소보슬레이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A하게 괜찮아요. 예, 스탯이 잘 빠졌기 때문에 지금 가격보다는 더 내려갈 겁니다. 131 반데이크고 역시나 약간 애매한 반데이크 포지션으로 제가 나올 거라고 했죠. 그래서 스톤스브를 받았고 스톤스브 반데이크는 그냥 무난하게 저렴한 가격이면 선택할 가치가 있다. 모하메드 살라고요. 살라가 좀 괜찮게 나왔어요. 페이스 민첩성, 슈팅 패스 다 좋게 나왔고 마에스트로 스브에 룰렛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좀 가성비 있는 살라. 무시알라고요. 양발의 체력 8칸, 개인기 5성이고 스탯도 잘 나왔는데 피지컬이 일단 약하고 무시알라는 이 스브가 공격 스브를 받았어요. 질주 속도는 올라가나 다른 쪽으로 그렇게 좋지는 않아가지고 노포의 라크로케타라는 점은 굉장히 장점입니다. 해리케인이고요. 타이거 스브를 받았습니다. 양발의 체력 9칸, 뭐 페이스는 원래 해리케인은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슈팅, 페이스, 민첩성, 피지컬 이런 게 좀 높습니다. 로메로고요. 또 토트넘 단일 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 스톤스브를 받았고 키는 6피트 1인치. 비카리오고요. 또 토트넘 단일 골키퍼라서 한번 뽑아봤고 6피트 4인치면은 저는 5인치부터가 제 베스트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쓸 수 없지는 않은 그런 키기 때문에 스브도 괜찮아서 뽑아왔습니다. 그라벤르호고요. CDM이고 특별구성 스브를 받아서 괜찮고 스탯이 잘 빠졌어요. 육각형으로 스탯이 나왔고 6피트 3인치의 높높, 약간 투볼란치에 쓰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풀백일 거다. 코나테고요. 코나테 같은 경우는 뭐 리버풀의 반데이크와 함께 굉장히 좋은 수비수고 6피트 4인치고 보노 스톤스브를 받았고 민첩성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키에 비해서는. 질쿤데고요. 스톤스브 받았고 페이스 민첩성 굉장히 빠릅니다. 수비 스탯도 좋아요. 그래서 괜찮은 풀백으로 저는 굉장히 높게 사고 있는 그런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비르츠고 이번에 RW로 나왔죠. 페이스 민첩성 슈팅 패스 다 좋고 피지컬이 살짝 떨어집니다. 양발에 체력 9칸, 공격 마스터 스브까지 다 좋고 라크로케트까지 받았어요. 뎀벨레고요. 나이프 스브에 양발 체력 8칸, 개인기 5성까지 다 잘 받았습니다. 손흥민이고요. 요 손흥민은 솔직히 스탯은 잘 나왔는데 이렇게 1,000억을 주고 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스브도 공격 스브로 질주 속도 말고는 뭐 크게 볼 컨트롤 결정력 해가지고 LW한테는 그렇게 엄청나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추아메니가 이번에 굉장히 잘 나왔어요, 여러분. 아키텍트 스브에다가 추아메니 같은 경우는 육각형 스탯을 많이 받거든요. 그리고 활동량이 굉장히 좋습니다. 추아메니가 원볼란치에다가 조금 수비적이고 활동량 좋은 CDM 원하시는 분한테 선택지가 됩니다. 135 드사이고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수비와 페이스, 피지컬 이게 진짜 스탯이 너무 좋게 나와서 굉장히 발밑이 좋을 것 같은 그런 수비수입니다. 리베리고요. 어택 미드 스브로 조금 아쉽긴 한데 스탯 자체가 너무 잘 나와서 너무 좋은데 리베리 같은 경우에 작은 키가 조금 발목을 잡습니다. 레들리 킹고요. 레들리 킹도 스탯이 잘 나왔어요. 아까 드사이보다는 못하지만 드사이보다 키가 1인치 키죠. 그리고 홀딩 스브까지 잘 받았습니다. 제라드구 아키텍트 스브에다가 육각형에 가까운 스탯, 수비 스탯이 조금 딸리긴 하는데 그래도 제라드는 뭐 무난하게 좋은 선수죠. 네, 약발 4라서 조금 거기에 대해서 좀 에러가 있다. 약발 4의 선수를 7,500억에 사는 거는 좀 에바가 아닌가. 릴리앙 티람이고요. 월스부까지 굉장히 좋은 스브를 받았습니다. 스탯이 말이 안 돼요. 페이스, 수비, 피지컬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이 키에 민첩성까지 높게 나왔어. 137 차범근이고요. 스나이퍼 스브에 굉장히 지금까지 나왔던 차범근님 중에 가장 잘 나온 차범근님이 아닌가. 라크로케타의 녹보입니다. 비에이라고요. 이번 시즌의 top class 선수죠. 약발탐 때문에 좀 꺼려하시는 분도 있는데 비에이라 자체가 진짜 AI가 미쳤어요. 학다리 수비가 진짜 미쳤고 스탯 좀 보세요. 스탯이 너무 좋고 홀딩 스브에다가 보노비 6피트 4인치 라크로케타까지 달고 있어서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1조면은 이거는 살만하다고 봅니다, 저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37명의 이번에 치킨 선수 중에 가성비부터 좀 비싼 선수까지 한번 다 추려봤는데 가성비 선수까지는 정말 약간 나사 하나 빠지거나 풀백들은 좋고 센터백은 스톤스브를 거의 대부분 받았고 양발이 은근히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시면은 저렴한 가격에 좀 줍줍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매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치킨 팩 때문에 매물들이 좀 쌓여있는 편이고 특히나 오진 매물들 많이 쌓여있었거든요. 가격이 떨어진다면은 그때 오진으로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여러분 지금 바로 네이버 겜온 카페를 가입하세요. 무료 팀평부터 무과금 성장 꿀팁 그리고 다양한 무료 나눔 이벤트까지 네이버 겜온 카페 지금 가입하셔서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세요. FC모바일 다양한 꿀팁은 네이버 겜온 카페 지금 바로 가입.